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저만 말하나요?
네?
저만 말하나요?
아, 오늘의 MC.
자, 오늘의 MC 박상혁 군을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보여주세요.
아, 네. 네, 오늘도 공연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노래는 군만두입니다.
네, 군만두죠?
자, 네, 아직 공연 초반이니 한 번 더 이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만에 피고 두에 접으시면 정말 쉽습니다. 네, 카메라를 들고 계셔서 불편하겠지만 강요.
아니에요. 강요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 자유입니다.
예. 우와.
자, 만에 펴셔도 되고 만에 접으셔도 됩니다. 우린 모두가 하나니까요. 자, 만두, 만두, 만두.
맞습니다.
여러분 다들 아시죠? 자, 만두, 만두 한번 해볼 거예요. 자, 만두, 만두, 만두 하셔도 되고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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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네.
상관이 없구나.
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 다 같이 중간에 uno, dos, tres, cuatro라는 구령을 외치면 여러분들은 반짝반짝을 반짝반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예.
자, 우리
반짝반짝.
예. 그리고 또 그게 하나 또 있잖아요.
네, 하나.
저희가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찍고 있으니까 군만두 넘버 중에 very very pretty deal 하는 데서 우리 셋이서 가장 귀여운 이 포즈를 할 거잖아요.
네네. 1. 네.
그 포즈를 딱 포착하셔가지고 딱 찍어주시면 아주 좋은 사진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네,
귀여운 포즈 알겠습니다.
귀여운 포즈요.
네, 귀여운 포즈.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자, 구령 주세요. 따, 따, 따. 1, 2, 1, 2, 3, 4. 군만두, 콜롬비아 깁스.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Eat. 좋아요.
만두 다 같이 해볼까요?
자, 다 같이 한번 너무 진짜 해주세요, 여러분.
만두 준비되셨나요? 너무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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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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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o, dos, tres, cuatro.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네, 한 번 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와, 멋있어.
네, 이제 마지막, 정말 마지막 노래인데 이 노래를 부를 때 치치에게 큰 함성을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 치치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와.
와.
저요? 제가요? 어떻게 제가 뭘 할까요?
너 해?
안녕하세요.
형들 하실래요?
제가요? 저 해봐도 돼요?
와, 찬종이요?
뭐야? 아, 영어 맨날. 아, 진짜요? 아, 형이, 진짜요?
아, 제가 언제요? 제가 언제요?
자, 갑니다.
네.
와, 속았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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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좋은 수요일 되시고요. 내일 빨간 날이죠?
내일 빨간 날이에요?
아, 네, 빨간 날이구나.
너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일이 어떤 날이죠?
행복한 공휴일.
내일이 빨간 날이죠. 네.
네.
모두가 쉬는 날.
모두가 쉬는 날.
죄송합니다. 내일이 어떤 날이죠?
죄송합니다. 내일이 어떤 날이죠? 그렇죠!
아.
현충일입니다, 여러분!
네, 와!
와!
그저 빨간 날이 아니란 말이죠.
네.
네네네.
오.
여러분, 즐거운 현충일 되시고요. 즐거운 밤 되시고 아름다운 밤 되세요.
맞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종이 어떻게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어, 찬종이 형.